네, 선생님 감사합니다. 자, 여기, 예, <laughs> 거기. 네. 네. 제가 아예 빠지겠습니다. 네, 왼쪽부터 좀 봐주시겠어요? 네. 네. 그리고 오른쪽.
항상 방송으로만 보다가 이렇게 직접 와서 공연을 한다니까 너무 떨리는데, 그리고 또 좋아하는 배우분들 앞에서 서니까 너무 떨리는데 좋은 무대 보여드릴 테니까 기대 많이 해주세요.
예, 그리고 배우 윤예희 씨께서 입장을 하고 계십니다. 오늘은 또 시상자로 함께를 해주셨는데요. 네, 그쪽에서 포토타임 먼저 갖도록 하겠습니다.